명품 시계를 갖기보다는 명품 시간을 만들어야 되는 게 가치 있는 일이 아닌가 싶어. 저는 항상 인형을 만들 때 한 20% 부족한 인형을 만듭니다. 완벽한 상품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내 인형을 볼 때는 약간 부족해서 왠지 나 같은 생각이 드는. 이번 전시에 와주신 많은 분들께 너무 감사드려요. 지나가시면서도 이제 작품을 보시고 재밌네, 따뜻하네 이런 반응들을 주셔서 그림 한 작품 한 작품의 주제는 별로 가볍지 않지만 굳이 제가 설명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재밌게 상상하고 이 작품은 이게 뭐 같은데 하고 서로 다른 생각을 하는 걸로 공유하고 그런 게 너무 재밌었어요. 이번에 전시 주제가 애착의 미학이에요. 소재를 애착 인형을 다뤘지만 사람들은 무엇에 애착을 하면서 사는지 여러 가지 있잖아요. 반려식품, 피규어로 모으는 사람도 있고 애착을 왜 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한 작품입니다. 그냥 인형의 겉모습보다는 분양을 받은 사람의 심리 변화, 사회가 변화하면서 사회가 어떤 영향을 줬으며 그게 제일 궁금하고 소통했으나 진심을 담아서 소통을 했으면 싶은 거예요. 떠도는 SNS상에 그런 보여주는 건 말고 그런 의미로 삶의 문제를 이 사람들은 왜 애착을 하고 있으며, 이 작품은 팬데믹 기간이 3년이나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이 돼서 상황들을 개인들이 어떻게 이겨내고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예 지구를 벗어나서 우주를 자유롭게 떠다니는 상상을 해봤어요. 그래서 한 명 한 명이 개인이라고 보고 유체이탈하듯이 바라보는 그런 상상을 해봤어요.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여러 가지 복잡한 그 문제의 본질 속에서 좀 헤쳐나와서 객관적으로 바라보자. 여러 가지 중첩이 된 색이에요. 그러니까 한 톤으로 진한 색부터 겹겹이 있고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인형을 그리는 것보다 이 밑작업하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한번 칠하고 나서 말려놓고 그 위에 약간 밝은색 올리고 하기를 1번, 8번 마티에르가 된 굴곡진 표면에다가 이제 인형들을 그려야 되니까 힘들긴 한데 굉장히 스토리가 많은 작품이에요. 80년 된 상태에 너무 멀쩡하고 이쁜 거예요. 26개를 가져왔어요. 제가 철거를 하기 전에. 그 중에 두 쌍을 여기에다가 캔버스를 한번 넣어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샌드페이퍼로 갈고 그랬거든요. 오래된 인형을 고치지를 못해가지고 막 손인형을 끌어안고 헤매고 다니시는 할머니 한 분을 만났는데 인형을 고쳐두게 됐어요. 그게 계기가 되어가지고 블로그에 올렸더니 나도 고쳐달라, 나도 고쳐달라. 코로나 기간 동안 저는 전국에서 인형 복원하는 <laughs> 꽤 유명한 인사가 됐어요. 저는 저대로 그냥 스트레스를 너무 받았죠. 나 이거 그림 그려야 되는데 이 시간에 뭘 하고 있나 막 이러다가 이게 아니다. 내가 이 스토리들을 한번 담아보자. 80년 된 문짝에다가 스토리 많은 복원한 인형들을 하나씩 하나씩 넣기 시작을 한 거예요. 만난 사람들 사연도 엄청나고 주인이 애들이 아니에요. 어른들이에요. 인형들 한번 고쳐줄 때마다 이 사람들의 마음까지 또 이제 기분이 좋아지는 결과물이 돼서 주인들의 스토리들 사실은 하나하나 너무 많이 쌓여있는 인형들이고 그 작업이거든요. 이거는 SNS가 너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런데 저도 거기에 합류해서 페이스북도 해보고 인스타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그랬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이렇게 팔로워들이나 이렇게 훑어보면 보여주는 것들이 참 좋단 말이죠. 그런데 어떤 날은 내가 별로 상황이 그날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가장 뭐라 그러죠? 올려야 되는 사진을 올리면 다른 사람들은 내 좋지 않은 상황은 전혀 모르잖아요. 다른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체성을 보여주는, 진실된 정체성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 보여지는 것만 보여주는 거죠. 생활보다는. 이 그림 제목이 VR이에요. 진짜 가상현실을 사는 것이 아닐까, 이중적으로. 백호 하나 만들려고 저는 만약에 백호에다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생선 그릴 때도 100개 정도는 소품을 그려놓고 나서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서 이렇게 놓거든요. 이것 또한 <laughs> 몇 배를 더 그려가지고 그래서 추려서 그린 거거든요. 이러니까 인형에는 이 색털을 가진 인형털을 항상 인형을 만들 때 한 20% 부족한 인형을 만듭니다. 완벽한 상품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항상 그래서 내 인형을 볼 때는 약간 부족해서 왠지 나 같은 생각이 드는 친근한 인형을 만든다 그래요. 그렇게 해서 이 인형을 콜렉트해가는 분들이 많아요. 이건 나 같네 그러면서 그럼 뭔지 알잖아요. 어떨 때는 다리가 한쪽은 날씬한데 한쪽은 통통하기도 하고 짝짝이가 되고 그런 인형도 있으면 꼭 그런 사람이 가져가는 거죠, 인형을. 장애 인형도 만들었었어요. 왜 인형은 반드시 바비 인형처럼 예뻐야 되는, 장애인분들이 너무 그게 와닿았다고. 그러니까 그 건너편에도 450년 된 건축물이 있는데 그 대비가 이게 막 뒤틀려지고 왜곡되고 진실이 뒤틀려지고 왜곡되어진 거라는 것이 지금도 현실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닌가. 우리 동기가 디자이너인데 취미생활이 버려진 나무 토막을 주워가지고 이런 걸 만들어요. 그런데 너무너무 이뻐가지고 내가 콜라보를 하자 그랬더니 오케이 해가지고 저 작품을 주고, 정말 그 친구의 결과물이고 나머지는 그냥 상상이죠. 그 다음에 이제 소니앤 인형을 시리즈로 하는 작품의 제목은 타임이라는 건데요. 어느 날 동창회에서 우리 전시 한번 하자 해서 그래서 그룹전을 하게 됐어요. 동창회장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사공구 실기실에서 만난 지가 지금 얼마나 됐는데 100세 시대니까 또 얼마를 살아내야 되는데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한번 고민해보자. 이런 말을 해서 공감이 되는 좋은 얘기를 해서 돌아와서 생각하기를 이 작품의 모티브가 그 동창회장의 말이었어요. 앞으로 남은 시간들을 어떻게 가치 있게 써야 되나 고민하다가 명품 시계보다는 명품 시간을 만들어내야 되는 게 가치 있는 일이 아닌가 싶어서 앞으로의 우리 앞날 그 시간들을 더 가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낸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를 동창회장이에요, 사실은. <laughs> 동창회장의 이미지를 그거를 원안으로 오브제를 할 때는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접착제가 시간이 흘러서 20년, 30년 뒤에 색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일일이 손바느질을 해요. 캔버스에다 그림을 그려놓고 그 위에다 바느질을 합니다. 유화물감이 올라가면서 그냥 바느질을 하면 안 들어가요, 바늘이. 약간 흔한 게 잘못 꼬매지면 그냥 바늘 빼가지고 다시 해요. 근데 이게 약간 입체감을 못 내면 어떨 때는 여기에다 솜을 넣고 꼬매기도 하는데 시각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꺾이게 되죠. 달리처럼 일부러 의도적으로 꺾은 게 아니고. 전시회 와주신 많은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